안녕하세요. 별빛다육입니다. 오늘도 예쁜 다육이들 여러분께 인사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작은 댓글은 사랑이래요. 함께 해주세요. 명품 다육 환엽 주피터 10,000원. 파격적인 가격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는 환엽 주피터 보고 계십니다. 환엽 주피터는 넓은 잎장과 도톰한 잎장으로 아주 대품으로 잘 커주는 친구인데요. 처음에 나올 때는 새엽으로 작은 잎장으로 나오기 시작해서 어느 정도 아이들이 크기 시작하면 둥근 환엽으로 변신을 합니다. 지금 당장 우리 집 거는 잎장이 길어요 하시는 분들은 아이들이 어느 정도 굳혀지게 되면은 동그란 새잎이 나오기 시작하니까 걱정 마시고요. 지금 심겨진 화분 9cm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빨갛게 예쁘게 물들어가는 환엽 주피터 보고 계십니다. 사이즈는 8에서 9cm로 보내드려요. 명품 다육 레드킹덤 8,000원. 붉은색이 아름다운 레드킹덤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왼쪽에 보면 아주 진한 붉은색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아이는 작년에 별빛 다육에서 판매됐던 그런 아이들입니다. 지금 현재는 아이들이 성장기라서 푸릇푸릇하게 물을 먹고 열심히 살을 찌우고 있는데요. 이 아이들이 기온차를 느끼기 시작하면 아주 진한 붉은색을 보여줍니다. 여러분께서 크게 노력 안 하셔도 붉은색을 보여주는 아이라서 강력 추천해드립니다. 사이즈는 7에서 8cm입니다. 국민다육 라탐 5,000원. 잎장이 예쁘게 오므라드는 라탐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심겨진 화분 7.5 화분에 심어져 있는데요. 왼쪽에서 보시면은 잎장이 안으로 싹 오므라든 대품 사이즈의 라탐 보고 계시는데 어느 정도 큰 다음에 아이들이 굳혀지기 시작하면 이렇게 잎장을 안으로 싹 오므라듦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이즈는 7cm입니다. 국민다육 TM 6,000원. 맑게 물들어가는 TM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반짝반짝하는 광이 나고 있는 TM인데요. 아주 건강해 보이죠? 잎장이 동그랗고 반짝이고 통통한 잎장을 가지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물듦을 보시면 홍옥 사과처럼 천천히 붉은색으로 물들어가는 중입니다. 동글동글한 예쁜 얼굴 여러분도 한 번쯤 가져보고 싶으시죠? 크게 키우셔도 예쁘고 작아도 예쁘니까 여러분 취향에 맞게 큰 화분이나 작은 화분 선택하셔서 심어주세요. 사이즈는 6에서 7cm입니다. 명품 다육 멕시코 원종 미니마 군생 10,000원. 납작하고 동그란 얼굴이 여러 개 있는 멕시코 원종 미니마 군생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미니종이어서 얼굴이 아주 크게 크지 못하고요. 작게 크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목대를 보시면 목대가 굉장히 두껍고 짧은 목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목대에서 아가들을 열심히 출산해서 따글따글하게 크는 그런 품종입니다. 지금 심겨진 화분 7.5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너무 큰 화분 말고요. 한 8cm에서 7cm 정도 되는 화분에 심어 놓으시면 충분할 듯 합니다.
사이즈는 6cm입니다. 국민다육 헤르메스 2두 군생 3,000원. 좁은 잎장과 통통한 잎장을 가지고 있는 헤르메스 2두 군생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물듦이 참 특별한 아이죠. 전체적으로 자주색을 띠고 있는데요. 새로 나오는 새잎이 있는 부분은 저렇게 연두빛을 갖고 있는 게 특징이에요. 손톱은 있지만 있는 듯 마는 듯하게 살짝 붉은색을 가지고 있는 헤르메스인데요. 지금 이 아이들 가격대가 2두 정도 되면은 4,000원에서 5,000원 사이에 유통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 저렴이 올려드리는 헤르메스 2두군생 보여드렸습니다. 사이즈는 7cm입니다. 명품 다육 마리아 제브리나 11번부터 13번까지 각각 만원. 각 번호당 단품 판매로 인사드리는 마리아 제브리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별빛다육에서 큰 대품에서 자구를 떼어서 뿌리 내림해서 여러분께 인사드리는 아이들이에요. 각 번호당 사이즈가 조금씩 차이가 납니다. 사이즈 확인해 주시고요. 얼굴도 조금씩 차이가 나니까 얼굴도 확실하게 확인하신 다음에 번호를 꼭 기재해서 문자 주시길 바랄게요. 지금 심겨진 화분 7.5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7.5 화분 포트가 안 보일 정도로 아이들이 커다란 얼굴로 커졌는데요. 정말 작은 자구를 판매하다가 너무 작아서 판매하지 못했던 자구들을 1년 동안 키워서 큼지막하게 여러분께 뿌리내림해서 보여드리는 아이들입니다. 마리아 제브리나는 잎장이 좀 특이한 잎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육질이라고 해서 잎막이 조금 울퉁불퉁하게 올라오는 그런 품종입니다. 13번 아이 사이즈 14cm 정도 되고요. 잎장 하나 상처 있습니다. 국민다육 독일 샴페인 7,000원. 커다란 얼굴을 갖고 있는 독일 샴페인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클 때는 뽀얀 백분에 쌓여서 큼직하게 크다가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가운데 새잎이 돋아나는 생장점 있는 부분부터 붉게 올라오는 게 특징입니다. 지금 현재 아이들이 어느 정도 찬바람을 느꼈는지 줄기 부분부터 붉은색이 보여지기 시작하는데요. 아주 전체적으로 와인색을 보여주는 날이 멀지 않았음을 알 수 있을 듯 합니다. 커다란 얼큰이 사이즈예요. 작은 사이즈 아니고요. 지금 심겨진 화분 7.5 화분에 심어져 있는데요. 포트가 안 보일 정도로 위에서 봤을 때 잎장수 많은 커다란 얼큰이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11cm입니다. 명품 다육 먼로 샤넬 6,000원. 명품스러운 이름을 가지고 있는 먼로 샤넬 여러분께 국민이 가격으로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심겨진 화분 5.5 화분에 심어져 있는데요. 손톱을 잘 보시면 짧은 손톱에 아주 빨갛게 예쁘게 색칠을 하고 있는 먼로 샤넬이에요. 잎장이 너무 예쁜 아이인데요. 잎장을 잘 보시면 동그랗고 짧은 잎장으로 형성되어 있는 아이고요. 잎맥에 잘 보시면은 저렇게 무늬가 있습니다. 샴페인의 줄금처럼 하얀 무늬가 있잖아요. 그것처럼 먼로 샤넬도 무늬가 있는 그런 품종이네요.
잎장 뒤쪽도 핑크색으로 예쁘게 물들어갑니다. 사이즈 7cm입니다. 명품 다육 송리엄 12,000원. 멋지게 물들어가고 있는 송리엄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별빛 다육에서 중국에서 수입 들어온 송리엄을 뿌리 안착해서 여러분께 인사드리는 아이들이에요. 그 중에는 상처가 좀 있는 아이들이라서 속상해요 하실지 모르겠지만 속 잎장 아주 깨끗하고 예쁘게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송리엄은 핫핑크색으로 예쁘게 물들어가는 품종이고요. 지금 심겨준 화분 9cm 분에 심어져 있어요. 큼직한 얼굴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는 송리엄입니다. 사이즈는 10cm입니다. 명품 다육 마호가니 10,000원. 초초 특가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는 마호가니 보고 계십니다. 마호가니는 레드와 그린 두 가지가 있는데요. 여러분께서 보시기에도 구분하기 힘드실 것 같죠? 어느 정도 시기가 지나야지 레드와 그린이 구분이 가능합니다. 랜덤으로 보내드릴게요. 사이즈 2cm입니다. 명품 다육 레드 초콜릿 20,000원. 둥글고 통통한 잎장을 가지고 있는 레드 초콜릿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흑장미 교배종들 많이들 품고 계시죠? 까망이 세트라 그래서 많이들 소개하고 그러는데요. 이 아이는 붉은색이 참 강한 아이입니다. 붉은색이 너무 예쁘고요. 잎장을 잘 보시면 잎장이 동그랗고 아주 통통한 잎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심겨진 화분 7.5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흑장미 교배종이기 때문에 금이 들어간 것처럼 일시적으로 녹이 저렇게 보이기도 하는데요. 잘 키우시면 멋진 금이 되기도 합니다. 사이즈는 7cm입니다. 명품 다육 리디아 군생 25,000원. 초초 특가로 단품 판매로 인사드리는 리디아 군생 보고 계십니다. 물듦이 아주 환상적이지요. 지금 살짝 물들어가기 시작하는데요. 잎장 끝부터 붉은색이 살짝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이 아이들은 지금 현재 살이 예쁘게 올라서 잎장이 도톰하게 크고 있는데요. 가을, 늦가을 정도 되면은 아주 진한 붉은색을 보실 수가 있는 그런 품종이에요. 머리수 많은 아이로 골라봤습니다. 단품 판매이기 때문에 빨리 찜하셔야지 데려갈 수 있으세요. 큼직한 사이즈의 리디아 군생 25,000원이었습니다. 사이즈는 15cm입니다. 명품 다육 환엽 케빈 카이저 40,000원. 단품 판매로 인사드리는 환엽 케빈 카이저 보고 계십니다. 여기 속살이 너무 예쁘지요? 환엽 케빈 카이저는 도톰한 잎장과 둥근 잎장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아주 짧은 잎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쁜 얼굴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한 아이를 제가 여기저기서 찍어봤습니다. 여러분께 자세히 보여드리기 위해서 찍어봤으니 상세히 보시고 문자 주문 주세요. 사이즈는 12cm입니다.
명품 다육 레드콘 2만원. 단품 판매로 인사드리는 레드콘 보고 계십니다. 저기 보면 이름표에 레드콘 금이라고 써있죠. 원래 작은 아이 데리고 올 때는 레드콘 금이었습니다. 금이었는데 이 아이가 배신을 했네요. 배신한 결과가 쌩얼로 큼직한 얼굴로 예쁘게 성장 중입니다. 사이즈 13cm입니다. 명품 다육 몰리 3만원. 단품 판매로 인사드리는 몰리 보고 계십니다. 진한 핑크색으로 예쁘게 물들어 있는 몰리인데요. 몰리는 가이아와 간츠 교배종으로 예쁜 품종으로 유명한 아이죠. 이 아이 단품 판매이기 때문에 한 분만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얼큰이 사이즈의 몰리 사이즈 한번 볼까요? 사이즈는 14cm입니다. 명품 다육 초창기 젤리 2두 5만원. 단품 판매로 인사드리는 초창기 젤리 2두 보고 계십니다. 투명한 색감이 너무 신비롭지요? 전체적으로 보시면 잎장 끝부터 먼저 나온 잎들은 귤색으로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백분이 살짝 있는 아이입니다. 젤리가 있는 부분은 백분이 안 보일 정도로 아주 투명한 색을 보고 계시는데요. 꼭 얼음이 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쪽에 금 부분이 살짝 있습니다. 예쁘게 키워놓으시면 멋질 듯한데요. 머리 하나에 5만원씩 나가던 아이 여러분께 초저렴가로 올려드렸습니다. 한쪽 얼굴 사이즈가 9cm 정도 나오고요. 다른 한쪽 얼굴 사이즈도 9cm 정도 나옵니다. 큼직한 사이즈입니다. 옆으로 돌려서 전체 사이즈 10cm 정도 되네요. 명품 다육 탱고 5만원. 초초 특가로 여러분께 드리는 탱고 보고 계십니다. 요 아이는 창들만 키우시는 매니아들 사이에서 입소문이 난 친구예요. 잎장을 잘 보시면 아주 도톰한 잎장을 가지고 있는데요. 꼭 풍선을 불어서 빵빵하게 불어 올라온 그런 잎장을 갖고 있습니다. 손톱이 아주 빨간데요. 전체적으로 붉은색으로 물드는 친구예요. 지금 물을 먹어서 아이들이 초록빛이 살짝 돌기도 합니다. 매니아분께서 매장에서 구매하신 후 다른 지인분을 2명, 3명 데리고 오셔서 같이 구매하시는 그런 탱고입니다. 입소문이 났기 때문에 아주 명품스러운 아이죠. 큼직한 화분에 크게 키우려고 심어놨습니다. 똥똥한 잎장이 귀여운 탱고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 사이즈는 7cm입니다. 명품 금다육 마리아금 10만원. 단품 판매로 인사드리는 마리아금 보고 계십니다. 요 아이 금 상태 좀 봐주세요. 핑크색으로 물이 드니까 금 상태가 훨씬 더 눈에 띄게 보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금이 아주 화려하고 잘 들어가 있는 A급의 금을 가지고 있고요. 저희가 머리 하나짜리 큰 화분에 앉혀놨는데요. 이렇게 2두로 분지 중입니다. 처음에는 철화가 엮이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요. 철화에서 2두로 분지가 끝나서 크게 크게 얼굴을 키워놓으면 멋진 얼굴이 될 듯하지요.
빨갛게 빨갛게 점점 물들어가고 있는 마리아금 보여드렸습니다. 아래쪽에 잎장 한 장 상처 있습니다. 확인해 주세요. 사이즈는 10cm입니다. 명품 다육 니폰마리아 4만원. 파격 가격으로 인사드리는 니폰마리아 보고 계십니다. 전체적으로 불타오르는 그런 멋진 수형을 갖고 있는 아이죠. 요 아이는 이만한 사이즈 중품 사이즈인데요. 요만한 사이즈 인터넷 유통가가 10만원 정도 되더라고요. 여러분께서 가격 아시면 아주 깜짝 놀랄 만한 그런 가격대였습니다. 큼직한 사이즈로 크게 키워서 여러분께 인사드리는 니폰마리아 보고 계십니다. 저기 꽃대가 살짝 올라올 준비를 하고 있네요. 다육이를 키우시다 보면은 여름에 약한 아이 또는 겨울에 약한 아이 이렇게 구분이 되는데요. 니폰마리아는 저희가 키워본 결과 사계절 내내 아주 튼실하게 잘 버텨주는 아이입니다. 때문에 여러분께서 댁에서 베란다에서 키우셔도 좋을 것 같고요. 키핑장 햇살이 쨍쨍 내릴 때는 그런 곳에서 키우셔도 괜찮을 듯 합니다. 금줄이 한두 개 있습니다. 일시적인 거라고 생각을 하네요. 사이즈는 11cm입니다. 지금까지 별빛다육에서 준비한 다육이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작은 댓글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세요. 지금 보시는 영상은 매니아분 다육이를 찍어봤습니다. 아가들이 물을 먹고 아주 통통하게 살이 올랐는데요. 조금만 더 기온차를 느끼게 되면 이 아이들 색감이 아주 짙어집니다. 그때 다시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머리 하나여도 예쁘고 머리가 많아도 예쁘고 물이 들어도 예쁘고 물이 안 들어도 예쁜 그저 예쁜 다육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별빛 다육이었습니다.